반갑습니다. 빅마크팀의 V입니다. 이번에 저희 카톡방에서 공유드렸던 비트 하락과 반등 시나리오를 정확하게 맞출 수 있었던 차트 분석에 대해 공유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팔 분 정도만 영상 집중해서 보시고 여러분들 것으로 만든다면 이번에는 놓쳤을 수 있지만 다음에 비슷한 자리가 왔을 때 여러분도 대응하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저희 빅마크팀 관점을 실시간으로 공유하는 카톡방은 누구나 들어오실 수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첫 번째 관점, 카톡방에서 오후 다섯 시 사십 분쯤 공유드렸던 내용입니다. 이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를 봤을 때 전혀 임펄스처럼 보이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관점이 나왔었는데, 첫 번째로는 이렇게 A, B, C가 확산형 diagonal 형식으로 나오는 지그재그를 봤고요. 보면은 B파가 A의 영 점 육일팔도 되돌리지 못하는 모습이고 C는 A에 네, 정확하게 일 점 육일팔까지 떨어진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관점이 피보나치 비율이 꽤 잘 맞았다고 이야기를 드렸었고, 네, 이렇게 에이비씨 해가지고 W가 진행이 되고 여기가 X, 그 다음에 이 파동이 Y의 첫 파동이 시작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죠. 그럼 이 Y의 첫 파동이 시작이 되는 거면 이후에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두 가지가 있죠. 여기서 이렇게 한 번 더 빠지면서 더블유, 엑스, Y로 형성이 되거나 아니면 A, B, C, D, E로 삼각형을 만들어 줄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으로 봤던 건 뭐였냐면 이렇게 똑같이 A, B까지 나오고 여기가 A, B, C, A, A, B, C 일, 이, 삼, 사, 오로 이런 식으로 확산형으로 끝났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만약에 이럴 경우엔 해당 파동이 연장된 지그재그인데 일반적으로 수렴형 삼각형 초기 단계에 많이 나오는 패턴이거든요. 근데 관점 공유 드릴 때 이 멘트도 같이 드렸었습니다. 연장된 지그재그 이후 C의 종점을 넘기기 전에 C의 영 점 육일팔을 되돌려야 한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C의 종점, 그러니까 저점을 넘기기 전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C의 피보나치 되돌림 비율이죠. 여기를 넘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꼬꾸라지기 전에 여기를 넘어줘야 된다. 그래서 A, B, C, A, B, C, D, E 이런 식으로 적어도 만들어져야 된다는 내용이죠. 이 두 번째로 보기에는 이 올라오는 파동이 힘이 너무 없어 보여서 저는 여기서 실 진입을 했었고, 이렇게 두 번에 나눠서 반익절, 반익절을 남겨두고 이 이십오 퍼센트를 남겨두고 있던 상황이었어요. 이후 일곱 시 사십 분쯤에 요 내용을 이제 카톡으로 공유를 드렸었는데, 요 내용이 이제 무슨 말이냐면 방금 말씀하셨던 대로 내려온 파동에 비해 올라가는 파동이 힘이 없어 보였다. 그래서 여기 Y의 첫 파동 A, B 이후 C로 진행될 확률이 높아 보인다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숏을 진입했고, 아직 큰 추세는 상승으로 보고 있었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상 여기서 빠르게 두 번 나눠서 익절을 했던 내용인 겁니다. 이후 가격으로 짚어드렸던 부분이 이렇게 최소 네 시간 봉 이상에서 보이는 매물대 두 군데와 한 단계 큰 이전 파동의 영 점 육일팔짜리, 그 다음에 첫 파동 대비 확장 비율 영 점 육일팔. 이게 뭐냐면 한 단계 큰 이전 파동은 여기죠. 그래서 이렇게 되돌림을 찍었을 때 영 점 육일팔짜리 Y파동의 첫 번째 시작점과 끝점, 그리고 이때 당시에는 이쪽으로 찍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로 찍었을 때 영 점 육일팔짜리. 근데 차트가 진행되고 나서는 여기서 A가 시작되고 끝점, 그 다음에 B파가 여기서 끝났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거는 빼고, 그래서 정확하게 확장 비율 영 점 육일팔에서 마무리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이 매물대 두 군데는 저희 카톡방에서 굉장히 많이 말씀드렸던 곳들이에요. 그래서 이전에 짚어드렸던 곳을 좀 보기 깔끔하게 만들어 둔 곳이고, 이 구간에서 매물대가 있으니까 이 구간, 이 겹쳐있는 구간들에서 중요한 무빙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라고 볼 수 있는 거고, 이 삼 번 사진 같은 경우에는 divergence에 대해서 말씀드린 내용인데, 한 시간 봉으로 봤을 때 Y의 첫 파동이 진행되고 나서 지금 알에스아이가 굉장히 과매수로 찍혀있죠. 그래서 조정 파동 이후에 한 번 더 내릴 때 이런 식으로 다이버를 만들고 갈 수 있다 라는 거를 말씀드렸던 겁니다. 네, 추가로 말씀드린 게 이 채널인데요. 복합은 채널을 꼭 찍어봐야 되기 때문에 항상 체크를 해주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중요하게 겹치는 구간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차트가 여기까지 진행되고 있을 때 여기 부근에 채널의 끝점 이렇게 내려온다면 여기가 채널 하단점이 되겠죠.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다이버 걸리면서 이 부분은 이렇게 반등이 나올 확률이 꽤 높다라고 말씀을 드린 내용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린 부분이 미달형 지그재그의 전체 되돌림 영 점 팔인데요. 이 라인이죠. 이 미달형 지그재그 같은 경우엔 Y파동 전체를 이렇게 미달형 지그재그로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Y파동의 시작점과 끝점을 찍었을 때 영 점 팔 부근을 미리 찍어드렸던 겁니다. 이론상 보면 이렇게 에이비씨가 나오고 전체 되돌림이 영 점 팔일 이상은 최소한 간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영 점 팔을 최소 목표가로 볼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결국에는 이 모든 관점을, 그래서 다섯 시쯤에 말씀드린 관점으로 아직 W, X, Y가 남았다라는 관점으로 이때 당시에 저는 숏을 진입을 했었고, 방금까지 말씀드린 관점 그대로 이 부분에서 보던 대로 divergence가 이쁘게 걸려줬죠. 그래서 저희 빅마크 팀은 이 부근에서 롱을 진입해가지고 지금까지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방금까지 보여드렸던 카톡방 내용은 누구나 들어와서 보실 수 있으니까 영상 더보기란을 통해서 입장 가능하시고, 추가로 하나 더 카톡방에서 공유드렸던 비트 장기 관점에 대해서도 빠르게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장기 관점 보기 전에 이전 비트 분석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공유드렸던 내용인데요. 날봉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하나, 둘, 그 다음에 삼 파가 진행 중인데 삼의 일, 삼의 이, 삼의 삼이 진행이 되고 지금 적어도 삼의 사가 진행 중이 아닐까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지금 요 박스를 그려주면서 보여주는 횡보는 납득 가능한 수준이다. 삼의 이 파가 가격 조정만 주고 이렇게 올라왔기 때문에 요 자리에서는 교대 법칙으로 인해서 횡보가 나오는 것이 굉장히 정상적이고 이상할 것이 없는 차트라고 보고 있는 거죠. 다만 한 단계 큰 파동의 이 파, 여기죠. 여기보다는 횡보하는 기간이 길어지면 안 되는 것 말고는 지금 여전히 잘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보여지는 겁니다. 이 주황선은 삼 파의 영 점 삼팔이 되돌림이거든요. 그래서 이 박스권 안에서는 충분히 이런 식으로 조정이 이루어지면서 횡보가 이루어져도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삼의 오 파가 수렴이 끝나고 이렇게 연장 형식으로 나오는 것도 충분히 가능은 하거든요. 만약 이렇게 된다면 백 케이는 정말 무난하게 넘어설 것이지만 너무 행복회로인 것 같아서 부정적인 시선에서 보자면 이런 식으로 여기 조정이 끝나고 난 다음에 오 파가 완성이 되면서 이렇게 삼 파동이 완성이 된 후에 이런 식으로 삼각형을 만들어주면서 사 파가 진행될 가능성이 충분히 존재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요 전체 구간을 박스로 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한 번의 상승 이후 조정이 이런 식으로 삼각형으로 나온다면 적어도 몇 개월 동안은 이런 식으로 좀 지지부진한 박스 형태의 무빙이 나와주고 난 다음에 마지막 오 파가 진행될 확률이 높습니다. 만약 이렇게 나온다면요. 만약 이런 식으로 나올 경우에는 이 구간만 지켜준다면 이때 큰 하락이 나오면서 alt들도 같이 하락이 나올 거예요. 이후 이렇게 조정 파동이 나오면서 alt들이 순환으로 이렇게 올라와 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또한 어떻게 보면은 소설이기 때문에 어 지금 상황에서 뭐 이런 식으로 계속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한 번 더 떨어지고 올라갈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떨어진다고 해도 이상할 것이 없는 차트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어떻게 될지는 확실히 모르기 때문에 말 그대로 장기적 관점이어서 이거는 그냥 참고 정도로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저는 선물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사실 요 정도 무빙만 해도 저희한테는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이 단기 파동을 계속해서 저희 카톡방에 브리핑 드리면서 대응해 나갈 생각이고요. 만약 차트 분석을 통한 트레이딩을 배우고 싶다면 저희 빅팸 전용 강의가 준비되어 있고요. 추가로 빅팸 분들에게만 제공해드리는 이 빅마크 무지개 지표와 저희 팀 내에서 회의 후 관심 있게 보는 alt들도 빅팸 전용 텔레그램 방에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관심이 있으시다면 카페나 카톡방 오셔가지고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